지난주에 이어서 부르심에 대해 이제 계속해서 볼 텐데, 음. 지난주 말씀 기억해요? 리셋됐죠? 부르심이라는 것만 기억하죠. 어, 오늘이 부르심 두 번째니까 지난주에는 아, 부르심 첫 번째였구나. 이 정도 기억하셔도 됩니다. 지난주에 부르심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했냐면은 어, 이제 어, 무엇을 누가 누가 하나님께서 그럼 무엇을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누구를? 바로 나를, 바로 나를, 옆에 있는 사람 아니고 선교사님들 뿐만 아니라 바로 나를, 어, 나를 어떻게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해 부르시는 것, 이것이 부르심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이것을 부르심이라고 했어요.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뭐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부르셨다. 우리 모두를 부르셨다. 그 부르심의 범주 안에 우리 모두가 포함되었다는 거죠. 맞죠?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부르셨다는 사실이에요. 자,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는 장면을 통해서 그 부르심에 응답하기 위한 이제 조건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이어서 나갔었죠. 그 조건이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 있어야 한다는 사실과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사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하나님 우리 모두를 부르시는데 우리가 그 부르심에 응답하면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러이러해야 한다, 이거죠. 맞죠? 어, 우리 모두를 부르셨는데 그 부르심에 반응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그 부르심에 모른 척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맞죠? 그런데 그 부르심에 반응하면서 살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지난주에 이야기했었죠. 하나님과 가까이 해야 한다. 맞죠? 그리고 우리가 그 부르심에 순종할 준비를 해 나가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런 부분들 지난주에 여기까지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어서 볼 텐데, 자, 그렇다면 오늘은 출애굽기 삼 장 이제 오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일 절에서 십이 절이 모세를 부르시는 그 장면 전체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지난주에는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봤고 오늘은 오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볼 텐데, 오늘 출애굽기 삼 장 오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부르심에 대해 조금 더 우리가 나가서 보도록 하죠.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께서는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 이제 모세를 부르세요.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 부르세요. 모세를 부르시자 모세가 대답하죠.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 고백이 뭐라 그랬어요? 어, 아주 친밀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었기 때문에 모세가 이렇게 반응할 수 있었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이 대답은 순종의 의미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시죠? 오 절 보세요. 오 절에 보면은 우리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어. 자, 거룩한 곳이니 신 벗어라. 맞죠? 왜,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표면적으로 이 말씀이 의미한 바가 뭔지 한번 먼저 볼게요. 표면적으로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가 뭐, 무엇일까요? 이게 원어적 의미를 보면은, 이게 왜냐하면 성경은 원어적 의미를 봐야지만 더 이제 어, 그 원래 의미에 더 가까워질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쓰였고, 이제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쓰였어요. 이게 그 쓰여진 것이 이제 우리가 번역이 되고, 그리고 영어로 먼저 번역이 되고, 그리고 영어로 번역된 것을 우리가 다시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보기 때문에 번역의 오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가까운 원어적 의미로 볼 때, 이게 원어적 의미로 보면 조금 다른 것들도 있거든요. 어, 그래서 어, 원어적 의미로 보면 제일 좋은데 그러지 못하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히브리어, 헬라어를 잘 모르잖아요. 나도 잘 몰라요. <laughs> 모르기 때문에 이 그래도 이, 이 안에서 최대한 어, 그 의미가 무엇을 무엇을 의미한 바를 가장 원어적 의미에 맞게끔 우리가 해석해 나가야 되는데, 이 표현을 원어적 의미로 보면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 선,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이 표현을 원어적 의미로 보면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서 인간은 하찮을 존재, 하찮은 존재일 뿐이니 네 신을 벗어라는 거예요. 혹시 웹툰 노블레스 하는 거 봤어요? 안 보셨어요? 노블레스라는 웹툰을 보면 너와 나의 눈높이의 차이다 뭐 이런 표현이 있는데, 그것처럼 어, 하나님께서 인간은 하차, 하나님 앞에 하찮은 존재일 뿐이니까 너의 신을 벗어라는 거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엎드려라는 거예요. 맞죠? 당시 문화에서 신을 벗고 다니는 사람은 어떤 종류의 사람이었냐면은 노예나 종, 종이나 노예들은 신을 벗고 다녔어요. 신발이 없었어요. 이 시대에는 뭐 사막 지역이잖아요. 이스라엘이 사막 지역이거든요. 그 시 이제 그 지역에서 어, 노예나 종들은 신발을 벗고 다녔어요. 어. 자, 그렇다면 신을 벗으라는 것은 내, 내 앞에서 너희는 노예와 노예나 종과 같다는 거죠. 너희가 너희 너희가 내 앞에서 노예나 종과 같은 존재들이다. 조금 더 나가서 너희는 내 앞에서 노예나 종처럼 하찮은 존재라는 거예요. 그 사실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보면 좀 오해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어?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인데 왜 노예나 종처럼? 여기서 끝이 나면 안 돼요. 더 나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어? 목사님 그렇게 얘기하시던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 안 되는 거예요. 자, 더 들어야 돼요. 자, 하찮은 존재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 사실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여기서 의미하는 어, 거룩한 것은 땅이 거룩한 게 아니에요. 이 땅이 거룩하니까 너희, 네가 여기서 신을 벗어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 땅에, 이 땅에 계시는 하나님이 거룩하시기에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신을 벗으라는 의미예요. 신을 벗으라는 의미는 무엇이냐? 당시 문화에서 신발을 벗고 다니는 사람은 노예나 종처럼 하찮게 여기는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했죠. 자, 그렇다면 신발을 벗으라는 의미는 하나님 앞에서 너희가 얼마나 하찮은 존재인지를 인정하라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하찮은 나의 존재를 인정하라는 거죠. 존재적 의미에서 하나님은 누구시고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분명히 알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신발을 벗으라는 거죠. 표면적 의미는 이래요. 표면적 의미에서 좀 그치면 이 의미가 조금 애매모호해요. 근데 여기서 우리는 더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표면적 의미만 봐서는 안 돼요. 성경을 가장 어, 성경을 볼 때 가장 우리가 어, 이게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게 문자적으로 성경을 해석하면은 가장 무서운 거죠. 그래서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나에게 말씀하시는 바로 우리는 고민해야 돼요. 그래서 표면적 의미를 에서 더 나아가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뭔지에 대해서 우리는 고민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표면적 의미를 가지고 좀 더 깊이 한번 더 들어가 볼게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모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도구로 부르시고 계신 거예요. 이스라엘을 출애굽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모세를 찾아가셔서 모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지금 부르고 부르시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 부르심의 현장이에요. 그 부르심 앞에서 신을 벗어라는 의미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를 부르시는 그 장면에서 하나님께서 왜 모세로 하여금 신을 벗으라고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이쪽 안 보면 좀 서운하시겠죠. 그러니까 이쪽도 안 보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 부르심 앞에서 신을 벗으라는 의미는 즉 뭐냐면은 내가 붙들고 있는 것들을 다 내려놓으라는 의미예요. 신을 벗으라는 것은 내가 이제껏 붙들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네가 의지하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누구를 의지해라? 나를 의지해라. 부르심의 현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에서 신을 벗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가 이제껏 의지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신을 벗어버리는 것처럼 너, 너는 하나님 앞에 너와 나의 존재적 의미, 나는 하나님이고 너는 인간이다, 하찮은 존재이기 때문에 네가 이 부르심 앞에서 네가 기억해야 될 것은 네가 의지하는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나만 바라봐라, 나만 의지하라. 그래야지만 이 부르심의 현장 앞에서 네가 그 부르심에 순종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가 의지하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이 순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요구하시는 바가 바로 단 한 가지, 바로 이거였어요. 나를 의지하라. 네가 이제껏 의지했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나를 전적으로 신뢰하라는 거죠. 모세의 나이가 지금 몇 살이에요? 모세가 부름을 받았을 때가 팔십, 맞죠? 모세가 백이십 세에 하나님 이제 승천했다고 나와, 나오는데 모세는 이제 모세의 무덤이 없잖아요. 모세는, 모세는 하나님께 들려 올라갔다고 이야기해요. 모세의 인생은 백이십 년이에요. 이 땅에서의 인생은. 그러니까 모세가 팔십 세에 부름을 받아요. 그러면은 이제 삼 등분 했을 때 백이십 살까지 살았다면은 좀 할아버지겠죠. 많이 노년이겠죠. 그 노년에 자기가 이제껏 의지하며 살아왔던 모든 것들이 많을 건 아니에요. 경험도 많고 자기가 의지했던 것도 참 많을 거예요. 그런 가운데 네 경험이나 그 모든 것들 다 내려놓, 네가 의지했던 그 모든 것들 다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이 부르심 앞에 네, 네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 의미에서 신을 벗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네가 이제껏 의지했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나를 전적으로 신뢰하라는 거예요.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볼게요. 모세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물로 평가받아요. 이스라엘에서 가장 위대한 인물 두 명을 뽑으라면은 지금도 모세와 다윗을 뽑죠. 맞죠? 모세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물로 평가를 받아요. 그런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어떤 기준으로 뽑으셨을까요? 타고난 뭐 성품, 타고난 리더십? 아니에요. 모세는 말을 못했다고 이야기해요. 부르실 때 하나님, 나는 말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네 형 아론이 있지 않냐, 아론을 통해서 내가 말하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모세는 쉽게 말해서 좋은 설교가는 아니었어요. 맞죠? 어떤 기준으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뽑으셨을까요? 리더십, 인품, 학벌, 능력 이런 기준으로 모세를 뽑아, 뽑아 부르셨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부르심에 있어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나의 어떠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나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잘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게 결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르심은 은혜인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나의 어떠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거죠. 내가 이런 저런 것들을 잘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거야 착각하지 마세요. 그렇게 착각하면 안 돼요. 그러면 교만해지겠죠.
세상이라면, 세상이라면 그렇, 그럴 거예요. 능력대로. 맞죠? 세상이라면 그렇지만 하나님 그렇지 않으세요. 능력이 없으셔서 능력 있는 사람을 뽑는, 뽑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능력이 없으셔서 능력 있는 자를 사용하는 것이 결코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실 때 한 가지에 대해서만 말씀하세요. 단 한 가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너의 신을 벗어라. 이 말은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 분명히 알아라는 거예요. 맞죠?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러므로 네가 이제껏 의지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나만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뭐, 뭐예요? 하나님께서 하실 거다. 네가 할 것처럼 보이지만 내가 할 거다라는 거죠. 여러분, 신기하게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워지면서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 다 이룰 때, 말씀할 때 모세가 그 일을 행, 행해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행하시, 행하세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다 행하시는 거예요. 모세는 순종할 뿐이죠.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 라는 거예요. 너는 순종하기만 해라, 이 말이에요. 내가 할 테니 너는 순종하기만 해라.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 너를 선택한 것이 아니다. 너는 순종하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네가 의지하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나만을 의지하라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부르심이라는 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를 부르신다. 우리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해 부르신다. 이 가운데 우리가 가장 붙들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가장 붙들어야 할 것. 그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는 이유가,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라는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라는 믿음. 많은 부르심의 자리에서, 많은 부르심의 자리에 서 있는 여러분들이 동일하게 고백하는 단 하나의 고백이 뭐냐면은, 수많은 부르심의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이 동일하게 고백하는 한 가지가 뭐냐면은 바로 주님께서 하셨다. 주님께서 하셨다. 나의 말이 아니에요. 이제껏 많은 사람들이 그 부르심의 현장에서 동일하게 고백하는 단 하나의 고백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셨다. 순교의 현장에서 마지막으로 고백하는 많은 사람들의 그 고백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하셨다. 끝까지, 맞죠? 하나님께서 하셨다.
주님께서 하셨고 하고 계시고 하실 것이다 라는 거죠. 이제껏 하셨고 지금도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앞으로도 하실 것이다. 나는 단지 그분의 그릇일 뿐입니다. 많은 부르심의 현장에 있는 분들이 동일하게 고백하는 것이 바로 이 고백이에요. 그렇다면 내가 그 부르심 앞에서 가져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가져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모, 여러분 모두를 부르고 계세요. 그렇다면 그 부르심 앞에서 내가 가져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오직 주님 한 분만을 의지해야 한다는 사실이죠. 내가 한다고 생각하면은 할 수 없어요. 내가 한다고 생각한다면은 캄보디아도 그렇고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가서 어떻게 선교를 할 수 있을까요? 맞죠? 내가 한다고 한다면은 그런 사역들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못하죠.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있기 때문에 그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십 년, 이십 년 사역해도 한 명도 전도하지 못하는 그런 나라에 가서 선교의 사역을 하더라도 그 사역에 부끄럽지 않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하고 계실 것, 하고 계심을 믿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부르심의 현장 속에서 그렇게 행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래요. 내가 의지하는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설 수 있는 거예요. 나를 내려놓을 때 하나님의 부르심의 현장에 설 수 있는 거죠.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 앞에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거죠. 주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당신만이 이 모든 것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나는 단지 도구로서 순종하겠습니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 순종만 했어요. 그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셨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을 봐야 되는 거예요. 모세의 위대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봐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그런 도구일 뿐이에요. 그 부르심 가운데.
바로 이거죠. 부르심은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고자 우리를 부르시는 그 순간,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의지하는 모든 것을 벗어던지고 오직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믿고 나를 비우는 거죠. 내가 의지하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거죠. 부르심은 나를 비우고 하나님으로 나를 채우는 거예요. 나를 비우고 하나님으로 나를 채우는 것. 바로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찾고 계시다는 거예요. 바로 그런 사람. 그렇게 모든 사람을 부르시지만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은 모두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의 것을 벗어 던져야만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어요. 그래야만 제대로 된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부르심 앞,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서야지만 여러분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결단해야 됩니다. 언제까지 그냥 단지 예배만 나오는 신앙에 머물러 있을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서야만 돼요. 단지 선데이 크리스찬이 아닌, 말만 뻔지르한 크리스찬이 아닌, 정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도구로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 부르심 앞에 정직하게 설 때 나는 그 부르심에 어떻게 응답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고민해보고 여러분들의 신앙을 한번 더 점검해 보세요. 나는 어떤 신앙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 어떤 신앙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나는 모든 걸 누리며 살아가는 거짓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싶은지, 말만 뻔지르한 거짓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싶은지, 아니면 나의 것을 벗어던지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소명자로, 사명자로, 부르심에 응답하는 자로 살아가고 싶은지, 여러분들의 부르심에 대해 주님 앞에 정직하게 서서 자신의 신앙을 점검해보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